에이서 앰배서더 일 기 구선지입니다. 이게 welcome kit랑 노트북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왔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laughs> 우와! 어, 대박인데? 일단 이렇게 후드 집업인데요. 어, 예쁜데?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명함처럼? 아, 좋아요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 이천삼백, 이천삼백오십삼 명이 볼 때까지, 그 이상 볼 때까지. 아이, 아이, 모르겠다.
와우! 어, 대박인데?
너무, 너무 감동적인데? 카드 지갑이에요. 아, 씨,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에이서 선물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뭔가 에이서 이렇게 크게 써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입고 다니기에도 전혀 안 그래 보일 것 같은데? 안에 티셔츠를 내가 너무 촌스러운 걸 입었다. 아, 예쁘다. 두둥 두둥. 와우. 일단 여기에 명칭이 써있어요. 스위프트 파이브고. 짜잔! 아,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 진짜 색깔, 색깔 너무 예쁜데? 일단은 장점 너무 가벼워. 이거 몇, 몇, 무게가 몇, 아, 대박인데? 잠시만요. 제 아이 케이스 낀 태블릿 피씨랑 진짜 차이 안 나요. 얼마. 아, 색깔도 차이가 안 나네.
Hola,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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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tonces, ¿empezamos? <laughs> La pri- primera pregunta es, ah, ¿te gustaría que ya no hubiera nunca más ninguna guerra en
Sí. Ujú. Estoy de acuerdo contigo porque otro tipo de guerra como la guerra entre China y los Estados Unidos, creo que podemos decirlo también un tipo.
Sí.
<laughs>
Participación y hasta pronto. Adiós.
Adiós, gracias.
Gracias.
아니, 요즘 날씨도 너무 추워지고 가을이다 보니까 계속 집에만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약간 기기가 좋은 게 있으면 공부할 마음이 또 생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카페에 가서 스위프트 파이브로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죠. 서촌, 서촌 사람들 많이 가는데 가격도 되게 싸요, 거기가 딴 데보다.
제가 한 삼 주 써본 거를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음, 일단 장점, 너무 가벼운 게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가벼운 만큼 휴대성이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게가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화면이 십오 점 육 인치로 굉장히 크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얇은 노트북이면 발열이나 소음이 되게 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제가 써본 경험에서는 그런 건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디자인도 무광의 남색 이것 너무 예쁘고, 음, 아, 터치 스크린도 되는 것도 진짜 큰 장점인 것 같고, 앞으로 더 쓰면서 어떤 장점이 더 많은지 알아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진짜 가벼운데 이 정도 되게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할 만한 것 같습니다. 짜잔!